광명전기가 어저께 간 애들이네. 광명전기, 세명전기, 일진전기, 재룡전기. 전기 관련주는 내일, 오늘은 안 갈 것 같아요. 오늘은 안 가고 내일 갈 것 같은데. 전기 관련주 자리 굉장히 좋거든요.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원전이 가고 나면은 전기거든요. 이제는 어제 시외에 많이 간 애들이 원전이니까 원전하고 전기 가고 오늘 눌림이고, 근데 원전은 좀 많이 올랐으니까 전기를 관심 담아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대한전선도 그렇게 보면은 원전인데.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광명전기 1.6% 갭으로 시작하는데요. 광명전기 종가 베팅감이라고 했던 거 지금 벌써 3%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분봉 대응할게요. 원마 광명전기 7% 나왔다. 광명전기 7% 나왔다. 10% 좋네 벌써 아까. 신기하지 않습니까? 어저께까지 그렇게 장대음봉에다가 종가 베팅을 하는 이런 센스. 광명 좋았죠. 어제부터 장중에 얘기했잖아. 어제부터 장중에 광명전기하고, 근데 이게 시외, 이게 원래를 하나 말씀드리면 시외 상을 갔던 놈이잖아요. 이게 11일 날에, 11일 날 시외 상을 가는 애들은 제가 어떻다고 했어요? 거의 9대 1의 퍼센트로 1%만이 진짜로 장대 양봉 나올 수 있고 90%는 전부 다 이거 음봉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중간에도 단타를 안 잡잖아요. 어제 그렇게 만약에 아랫게 시가가 확 갭으로 시작해가지고 이거 시가가 16% 떴거든요. 근데 고가가 20이야. 근데 만약에 얘가 올라갔다가 주르르르 흐르고 있잖아요. 이거 차트 잘 모르는 사람들은 어머 얘가 16%까지 떴다가 20% 간 놈인데 거의 지금 5%면 엄청 싼 거 아니야 이러거든. 싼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고 이렇게 사면은 이발 이거 물린다니까. 제가 이거는 내려와도 단타 안 잡겠습니다 했잖아요. 그게 시외 상갔기 때문이에요. 시외 상간 놈들은 안 쳐다봅니다. 장대양 음봉 떨어지고 난 다음에 종가 베팅으로 1차 들어가 볼 수 있죠.
잠시만요.
근데 그것도 1차에 바로 들어가는 놈이 있고 바로 안 들어가고 2, 3일 기다렸다 가는 애들도 있어요. 그 이유는 15일선 원래부터 그 다음에 바로 1차로 15일선을 밀잖아요. 그러면 이게 5일선, 15일선, 33일선하고 큰 차이가 없잖아. 그때 바로 종가 베팅 하는 거예요. 내가 기법 하나 가르쳐줬다. 시외 상관 놈들 어떻게 매매하는가? 어이? 아, 네, 이거 또 쇼츠 찍어야 되나?
아직 한 발 남았다.